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연금지니예요. 저는 연금지니 팀장 성시영.
저는 팀원 김건호.
이도경입니다.
먼저 질문 시작 전에 국민연금 대학생 홍보대사 영금이에 대해 먼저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연금이는 영, 그리고 연금의 합성어로 대학생들로 구성된 국민연금 홍보대사들이에요. 권역별로 3인씩 총 17팀으로 구성되어 있고 공식 채널도 인기가 엄청 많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시작해볼게요. 연금지니는 무슨 뜻인가요?
저희는 국민연금이라는 램프를 문지르면 쓱 나타나서 궁금증을 친절하게 풀어주는 컨셉으로 팀을 구성하였어요.
두 번째 질문, 연금지니는 어떤 활동을 하나요? 저희는 일단 콘텐츠 제작, 사회공헌 활동 등 다양하게 활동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의 최종 목표는 국민연금이 미래의 나를 위한 든든한 선물임을 알리는 것이었어요. 세 번째 질문, 팀 결성은 어떻게 했나요?
저희는 같은 학교 선후배이고요. 다 같이 알게 된 건 스터디였습니다. 목표가 같다는 걸 알고 제17기 국민연금 대학생 홍보대사 모집 공고가 뜰 때까지 기다렸던 것 같아요.
네, 네 번째 질문. 지원 서류의 구체적인 작성 팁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희는 구글 독스로 실시간 피드백을 주고받아서 작업 효율을 올렸던 것 같아요. 특히 청년 세대의 대표라는 점을 강조하여 저희의 정체성을 모든 항목에 일괄되게 녹이는 것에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서류에서 묻는 활동 아이디어는 실현 가능성과 청년 공감대, 이 두 가지를 절대 놓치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 질문. 모의 면접과 복장, 장소, 꿀팁을 알려주세요.
저희는 면접 일주일 전부터 각자 모의 면접을 진행을 했습니다. 답변을 외우기보다는 어떤 질문이 나와도 청년으로서의 진심을 전달할 수 있도록 키워드 중심으로 연습했어요.
또 면접은 줌 온라인이었지만 저희는 팀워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공간에 모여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또 복장도 흰 티와 검정 바지로 통일시켜 조금 깔끔해 보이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도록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여섯 번째 질문. 면접 분위기와 면접관님들이 가장 궁금했던 것은 무엇이 있었을까요?
면접관님들은 저희가 청년 세대의 불안감과 거리감을 어떻게 해소할지에 대해 가장 궁금해하셨어요. 저희는 연금지니 컨셉처럼 좀 더 친근하고 쉬운 소통을 약속드렸습니다.
면접 분위기는 부드러웠지만 답변은 열정과 현실적인 실행력을 둘 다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예비 연금이들을 위한 응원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건 국민연금에 대한 청년으로서의 고민을 솔직하게 보여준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서류에 제시했던 아이디어를 실제 연금이가 되어서도 실행할 수 있다는 점을 면접에서 강조하면서 잘 보여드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국민연금을 대표하는 연금이가 될 수 있으니 용기 내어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연금지니가 알려주는 Q&A였습니다. 국민연금을 알기 쉽게
청년과 가깝게.
행동하는 홍보대사
연금진이었습니다.
연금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